개구리 잠 깬 날. 음, 아, 어, 어, 으아, 으아, 아, 아휴, 하마터면 밟을 뻔했네. 겨울잠에서 깨어났구나. 어, 근데 좀 이상하네. 아, 야, 여기 있다간 금방 잡힐 거야. 어서 니네 집으로 가. 어, 어, 어디 아픈 거 아니야? 어떡하지? 어, 걱정 마, 내가 도와줄게. 음, 자, 음, 음.
자, 오늘이 절기상으로 무슨 날이라고?
경칩입니다.
그래, 오늘이 이십사 절기 중 세 번째 절기인 경칩이니라. 누가 경칩이 어떤 날인지 자세히 말해보겠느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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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 그게 겨울잠을 자던 벌레나 개구리 따위가 깨어 꿈틀거리기 시작한다는 식입니다.
아니, 어쩐 일로 오늘은 금룡이가 훌륭하게 대답을 잘했느냐?
오늘 아침에 아버님께서 말씀해 주셨습니다.
오, 그랬구나. 규동아, 경칩이 무슨 경자에 무슨 칩자를 쓰는지 말해보겠느냐?
놀랄 경자에 숨을 칩자를 씁니다.
맞았다.
와, 역시 규동이야. 금룡이도 그것까지는 몰랐을걸.
어, 어, <laughs> 맞아. 듣긴 했는데 잊어버렸어.
어, 그럼 겨울잠을 자던 모든 벌레나 개구리들이 오늘 한꺼번에 다 깨어나는 거예요?
음, 아니란다. 모두 한날 한시에 깨어나는 것이 아니라 경칩을 중심으로 먼저 깨어나기도 하고 나중에 깨어나기도 한단다.
음, 저는 오늘 아침 서당 오는 길에 겨울잠에서 깨어난 개구리를 봤습니다. 길에서 졸고 있길래 제가 데리고 왔어요. 어, 어, 깨어났네. 어, 어, 진짜 개구리잖아.
어, 어디 좀 봐봐.
어, 개구리가 어딨어?
어허, 이 녀석들! 어서 제자리로 돌아가지 못할까? 어?
어, 뭐야? 진짜 개구리 맞아?
에이, 난 아직 못 봤는데.
금룡이는 개구리를 꼭 물가에 놓아주거라. 그렇게 주머니에 넣고 다니면 죽느니라. 알겠느냐?
네.
자, 이제 사설은 그만하고 책들 펴거라. 폈으면 내가 먼저 읽을 테니 따라 읽거라. 붕우는 동류지인이라.
부모는
익자사무요 손자사무니.
익자사무.